함께 하시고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모두가 깨달으시고 큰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중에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을 대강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대강 믿는 사람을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하는 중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환난이나 신앙의 박해가 오게 되면 믿음이 좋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확연하게 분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믿음이 좋은 하나님을 잘 모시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바벨론 왕이 금으로 거대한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무려 높이가 이십칠 미터가 되는 금신상을 만들고 바빌론 제국에는 모든 신하와 방백과 재판관들을 신상 앞에 모이게 하고 나팔과 피리와 수금 소리가 울려 퍼질 때 모두 신상에게 절을 하라 명령을 했습니다. 만약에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극렬하게 타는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런 어명이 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신상 앞에 모였고 나팔과 피리와 수금이 울려 퍼질 때 금신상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때 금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은 몇 명의 젊은이들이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극렬한 풀무불에 던져질 처지에 놓였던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느부갓네살 왕이 직접 아, 만나서 보니까 평소에 잘 알고 있던 아, 자기가 아끼고 사랑하던 인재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이제라도 신상에 절을 하면 용서하겠다. 그러니 신상에 절을 하라 말을 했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왕이시여, 우리를 풀무불에 던져 넣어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극렬한 풀무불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금신상에게 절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그들은 결국에는 풀무불에 던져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아끼셔서 풀무불에서 그들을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게 해주셨습니다.
이 세 사람의 젊은이가 다니엘의 친구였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인데요. 믿음이 좋은 사람의 모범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숭배하지 않겠다 하는 그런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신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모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어디 보니까 무슨 뭐 어, 신선인지 무슨 선녀인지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악한 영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거죠. 근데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마음에 모시는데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아주 잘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잘 못 모시게 되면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잘못 모셨다가는 큰 화를 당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 모시고 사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이면 만사 뒤로 하고 교회에 와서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잘 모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잘 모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잘 모시겠다 생각되면 일단은 예배를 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모시는 기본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등한히 하면 하나님 모시는 태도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배는 드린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그런 사람들이 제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산다면 우리 인생에 무엇이 유익할까요? 좋은 일이 있을까요? 로마서를 팔 장을 유심히 읽어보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모시는 사람들의 유익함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를 정리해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살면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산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오늘 말씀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살면, 내가 하나님 안에 살게 되면 죄와 죽음에서부터 우리를 해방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냐 하면 첫째는 죄요, 두 번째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사실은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의 가장 큰 문제거리는 죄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죄가 없다면 인간들은 정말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을 받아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모든 뜻이 하나님께 전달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죄가 없다, 정죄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가 없다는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죄가 무효화되었다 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죽음을 그 몸에 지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과 죽음은 예수님께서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죄를 규정하는 법조문이 있는데 그 법조문이 사문화되어 버리면 더 이상 죄는 죄가 되지를 않습니다. 원래 법령이 있는데 그 법이 무효화되는 그런 과정이 혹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지배를 받은 적이 있죠. 일본의 지배를 받은 사십 년 일본 지배는 우리 국민들에게 큰 상처가 돼서 트라우마가 돼서 일본에 대해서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일본을 폄훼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이죠. 일본이라 그러면 우리 일본이라 그러지 않고 일본놈이라 그러고 또 외놈이라 그러고 항상 일본을 비하하고 그러는데 전 세계에서 일본을 우습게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 그러더라고. 근데 일본이 하는 짓을 보면은 욕하다 먹어도 싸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을 때 우리 모든 한민족은 일본 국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권을 발급받으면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일본국 이름으로 여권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국어는 한글이 아니라 일본어, 일본어가 국어였습니다. 국어 시간에는 한글을 배운 것이 아니라 일본어를 배웠던 것입니다. 그 당시에 조선어도 조선말을 해서 의학 시간을 별도로 아마 공부한 때가 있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은 일본 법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오늘날 국가는 대한민국 국가는 동해물과 백두산이지만 그 당시에 국가는 일본 국가가, 아, 일본 국가 국가였죠. 그 당시에는 우리는 모두가 다 일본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애쓰던 사람들은 일본 경찰에 체포가 되었는데 그 체포된 죄명은 반역죄, 반국가, 국가전복죄 뭐 이런 죄명으로 고문을 받고 혹독한 감옥살이를 하기도 하고 때로는 사형에 처해지기도 하고 혹은 옥중에서 죽기도 했습니다. 유명한 안중근 의사라든지 유관순 열사라든지 아, 또는 시인 윤동주라든지 도산 안창호라든지 주기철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감옥 속에서 굉장히 고생을 하다가 아, 나와서 나오자마자 석방됐는데 그런 분들 대부분 아, 순교, 거의 나라에서 순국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아, 총살되기도 했죠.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애쓰는 것이 일본 국가 쪽에서 보면은 반역죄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이 무조건 미국에 항복을 했습니다. 항복함과 동시에 대한민국은 일본 법의 지배에서 벗어났습니다. 독립운동을 하던 애국지사들이 감옥에서 석방이 됐는데 당장 석방은 되지 않고 뭐 일정한 행정 절차를 거쳐서 석방이 됐습니다. 더 이상 일본 법은 대한민국의 법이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마귀가 주는 율법이 주는 그 정죄에서는 더 이상 죄가 죄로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율법과 이 세상의 잘못된 의무에선 정서를 도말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을 십자가에서 폐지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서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율법과 의문의 모든 정서들, 우리를 단죄하는 모든 것들이 종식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단죄받을 것이 없다는 것, 죄가 더 이상 죄가 아니라는 것, 무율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큰 테두리에서 죄가 소멸됐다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모시고 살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준다는 사실입니다. 믿는 사람 중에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있고 영을 따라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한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면서 육신의 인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마음에 하나님 모시고 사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그 마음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계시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의 감동을 따르게 됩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게 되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은 시몬이라는 나이 많은 늙은 신앙인이 있는데, 아, 그이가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시몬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하나님의 성령이 그 위에 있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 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가 어느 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마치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성전에 할례를 받기 위하여 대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아기가 바로 세상에 오신 하나님, 바로 그리스도인 것을 단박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주재여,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하면서 마리아에게 다가가서 아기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말씀들을 전달하고 또 자기 자신이 어떻게 아기 예수를 기다려왔는지 그것을 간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린 아기 한 아기 예수가 어디에서 만나든 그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바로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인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저나 여러분이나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그리스도인 것을 우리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비밀이 큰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비밀을 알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들은 이 비밀에 가려져 있어서 성령의 감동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것이고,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된 것입니다. 오래전 시몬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산 것이나 저나 여러분이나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사는 것은 마찬가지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천구백칠십육 년도 시월 달에 어느 날 제가 마음의 성령의 감동을 받은 것 같습니다. 마음의 성령의 감동. 지금 생각해보니까 성령께서 그렇게 시키셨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갑자기 기도할 생각이 생겼습니다. 기도할 생각이 생겨서 어, 부대 막사 뒤에 있는 그 조그만 야트막한 언덕산이 있고 그 산 중턱에 조그만 토굴이 있습니다. 동굴이 있는데 내가 거기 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기도 제목이 뭐냐 하면은 그 부대 앞에 있는 한 부대에서 삼백 미터 떨어진 빤히 보이는 하얀 교회, 불멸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불멸교회에서 나도 근무하고 싶다. 나도 군종사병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주여 나를 교회로 보내주셔서 주님의 일을 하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삼 일 기도했는데 지금 누가 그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여하튼 알만한 루트를 통해서 누가 말하기를 나한테 어, 좀 있으면 군대 교회 갈 것 같다고, 군대 교회로 발령 날 것 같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무슨 조짐이 있구나 하고 생각하고 또 기도를 했는데 삼 일 후에 저녁에요. 중대장이 느닷없이 나를 부르더라고요. 그날 토요일이었는데 나를 부르더니 너 더블백 싸서 교회로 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조금 험해 보이더라고요. 근데 아마 나중에 들은 이야기인데 군목하고 중대장하고 한참 실랑이를 했나 봐요. 군목은 나를 교회로 좀 이렇게 보내달라 그렇게 말을 했고, 중대장은 안 된다. 중대장이 안 된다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좀 똘똘한 사병들은 좀 뺏기기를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뺏기기를 싫어하는 중대장하고 또 데려가려는 군목 알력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중대장이 화가 좀 나서 나한테 아, 나, 나한테 빨리 교, 더블백 싸서 교회로 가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서 제가 교회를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교회 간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어, 기적적인 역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신학교 다니다 온 사람이 몇 사람 있었다고요. 아, 신학교 출신들이 있었는데 나는 신학교도 다니지 않고 학력도 부족하고 그랬는데, 아, 그런데 군목이 무슨 생각을 나를 선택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성령을 따라 기도하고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군목의 마음이 감동을 받고 날 데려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족해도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의 감동을 기도한 여러분들의 기도를 따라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큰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좋은 남편을 얻기도 하고요, 좋은 아내를 얻기도 합니다. 기도한 사람이 그렇습니다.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도 해요. 좋은 사업, 사업이 형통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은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한 마음이 필요하고 성령이 그 위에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계셔야 성령을 따라 성령의 감동을 주시고 좋은 것들을 예배해 주시고 그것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기 위해서, 성령을 따르기 위해서 여러분들 열심히 기도하시고 말씀을 사모하시고 예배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모시고 산 사람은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고 십사 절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는 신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상상할 수 없는 놀란 신분을 얻게 되었다 하는 말씀입니다.
생각을 해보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 된 것이 별로 실감이 나지도 않고 특별한 혜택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아마 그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아, 우리가 성령을 따르고 성령을 마음속에 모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순전한 믿음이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돌봄을 받으려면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면은 거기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것은 다 이방인들이 염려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내 아버지가 되시면 우리의 모든 세상 일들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신다, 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먹는 것, 입는 것, 사는 것, 생활비 걱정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 자녀로서의 입장, 하나님 자녀로서의 입지를 잘 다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자녀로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나머지 문제들은 책임져 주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들은 일상생활에서 이것저것 걱정하고 염려하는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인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딸이 초등학교 삼 학년쯤 됐을 때 엠피쓰리를 사달라고 자꾸 조르더라고요. 그 너 있지 않냐, 있는 거. 그렇게 있는 거 말고 새로운 신형을 사달라고. 어, 신형, 신형 나온 것 중에서 아이팟이라는 것이 있는데 내가 알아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비싸더라고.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너 있는 거 써라. 그러고 딸은 사달라 그러고 옥신각신하다 나중에는 협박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이 줘서 아이팟 좀 비싼 물건 한 개 사줬는데요. 아, 사가지고 곧 학교에 사는 수련회를 갔는데 수련회 간 그 다음 날 딸아이가 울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누가 아이팟을 훔쳐가 버렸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아이팟을 훔쳐갔으니까 얼마나 속이 상해서 울면서 아빠 아이팟 어쩌고 그랬어.
아이, 천하의 모든 아버지들은 딸이 울면서 말하면요, 그냥 억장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울면서 그냥 아이팟 누가 또 훔쳐갔다 그래서 제가 아, 걱정하지 마라, 울지 마라, 괜찮다. 아이팟 또 사줄 테니까 울지 마라, 울지 마라 달랬습니다. 모든 아버지 다 그렇게 했죠. 달랬더니 딸아이가 울음을 그치고 나중에 집에 왔는데 보니까 아, 애석하고 안타까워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 개 사주었던 것입니다. 딸 입장에서는 아이팟을 사는 것이 굉장히 어렵겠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꼭 마음만 먹으면 그 못 사줄 것도 없는 것이죠. 그 아이가 너무나 그냥 애타게 요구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부모들은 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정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가슴 아픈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 오셔서 좀 하소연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딸이 나한테 하듯이 울면서 아빠 그러면, 여러분들이 울면서 하나님 보고 아빠 하고 그러면 하나님께 정신이 없어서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 되면 하나님께 우리가 모든 것을 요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라는 자의식, 정체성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인지도 모르고 딸인지도 모르고 어렵고 힘들면 맨날 나 혼자 당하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딸이니까 하나님 이런 걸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직장도 요구하시고 또 자녀들의 앞날도 요구하시고 무엇이든지 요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구하다가 요구하다가 안 되면은 울고 불고 하나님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들어주게 돼 있는 것입니다. 자녀가 좋은 것은 바로 아버지께 뭐든지 요구할 수 있고 무리한 것을 요구해도 또 아버지는 그렇게 들어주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것입니다. 힘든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내 아버지라는 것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억울한, 우리가 자존심 상하는 일, 정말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들 하나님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의 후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후사라는 것은 상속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유심히 보면은 좀 읽어 내려가 보면 너희는 다시 무수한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 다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이 양자가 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양자는 하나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우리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양자는 후사가 된다고, 후사가 된다고 말씀하고, 후사는 뭐냐면은 상속자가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 이 말씀이 실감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도대체 우리에게 뭘 상속해 주실까? 나중에 천국 가면은 상속받을 것이 대단한 것을 상속을 한번 해 주실 겁니다. 그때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양자가 잘 되면은 놀라운 것을 상속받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로마 황제 중에서 클라우디우스라는 황제가 있습니다. 서기 사십일 년부터 오십사 년까지 십사 년 동안 황제를 했던 사람인데, 이 클라우디우스 황제라는 사람이 무슨 연유로 해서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재혼을 하게 돼서 그 재혼한 그 여자가 아이를 데려왔는데 그 아이를 자신의 양자로 삼았습니다. 남의 아이를 자기 양자로 삼았던 거죠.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서기 오십사 년에 독살을 되고, 누가 죽였느냐 하면은 양자로 데려온 그 엄마, 자기 부인 그 사람이 자기 남편을 독살했던 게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서 독살이 되고 나서 누가 황제가 되었을까요? 바로 양자로 되었던 그 아이가 서기 오십사 년에 로마 황제가 됐습니다. 그 로마 황제가 유명한 네로라는 황제입니다. 네로가 황제가 된 것은 우리가 좀 끔찍한 일이지만, 그 네로 황제는 열일곱 살에 아버지, 양아버지를 이어서 로마의 황제가 됐는데, 왜 황제가 됐냐면은 그는 양아들이기 때문에, 양자기 때문에 아버지가 없어지는 순간 그 아들이 왕이 된 것입니다. 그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독살됐다는 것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죠. 어쨌든 독살되고 나니까 그 아들을 황제로 세운 사람은 네로 황제의 어머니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양자가 누릴 수 있는 권리는 뭐이냐 하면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후사가 되게 해주셨다, 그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것이 아주 귀중한 은혜인 줄 압니다. 우리 때가 되면은 저 천국에 가게 될 것이고, 그 천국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놀란 상속을 해주시지 않겠는가. 자녀는 후사가 된다는 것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면 누릴 수 있는 몇 가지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죄와 죽음에서 해방됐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은 책임져 주신다는 것. 우리 인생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우리 주님께 책임져 주셨다는 것. 세 번째로는 우리가 아들이 됨으로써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가 후사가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또 믿음이 좋은 하나님 기뻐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는, 하나님을 잘 모시고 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